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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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로. 어? 뭐 뭐야? 에? 에? 이렇게 많이 해도 돼?
띠로리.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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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리로리로 리로 리로리로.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얌얌이. 제가 영상 찍게 된 이유는요, 바로바로 짜잔! 채우이 지우이 피디님께서 선물을 보내주셨는데요. 바로바로 여러가지 예쁜 피디예요. 요 키보드 키키키입니다. 그리고 감사드리고요. 요 저는 거북이 키즈가 좀 더 귀여워요. 다른 얘도 귀여운데 얘가 좀 더 귀엽고요. 그리고 키보드 소리 들어볼게요. 잠깐 타임. 다음에 브이 다음에 브이들 브이로그가 나올 예정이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하?
안녕하세요, 요거예요. 오늘은 짜잔! 채우이 지우이 피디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이쁘지 않나요? 여기 비즈도 한가득 들어있어요. 어, 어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눈 감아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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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오씨, 어, 어, 내 물건이 들어있었네. 어, 내가 만든 스퀴시가 보일 뻔했어. 아, 친구가 준 거기도 하긴 한데. 어, 후, 후, 후. 됐습니다. 잠깐, 됐습니다. 됐습니다. 다시 공개하겠습니다. 뚜, 뚜루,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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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자, 두구두구두구. 하하. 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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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짜잔. 정말 귀엽지 않나요? 자, 저희 보시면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비즈들이 있는데, 저는 특히 이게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면서, 얘가 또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얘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얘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얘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못 고르겠습니다. 못 골라! 못 고르겠다. 어떡해. 아, 음, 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치울게요. 잠깐만, 잠깐만, 눈 감아봐, 다들. 됐다, 됐다, 됐다. 힘들었다. 자, 자 이번엔 키보드 키캡 에이 에스 엠 알.
잠깐, 스탑! 자, 우리 곧 있으면은 잠시 후에는 진짜 잠시 후에는 진짜 한 일, 한 영 점 영일 초 후에는 저희가 바로 V, 거제도 브이로그 영상이 나오는데요. 저희 진짜 한 이 초만 기다리세요. 자, 마지막으로 진짜 채우희, 지우희 피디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너무 이뻐요. 최고 최고. 그럼, 그러면은 잠깐만 기다리시고 영상 보고 하세요. 마무리 영상 봐야 돼요. 마무리 영상 봐야 돼요. 마무리 영상 봐야 돼요. 진짜 봐야 돼요. 진짜 봐야 돼요. 진짜 봐야 돼.
안녕하세요, 얌얌입니다. 오늘은 거제 정글덤에 왔어요. 저기 바위 정말 이쁘지 않나요? 바위. 그리고 저희가 새 둥지 포토존을 줄을 서서 가볼 테니 기다려서 한번 가보죠. 또 줄을 서 있는데 인기가 정말 많아요.
찍고 관람방향 돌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새 둥지 영상 다 끝났고 이제 여 정글 탐험을 하러 가볼까요?
가요.
자, 얌얌이 전망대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 응?
아, 나 이거 다음 주에도 된다래.
그래?
아쳤다!
이게 만 원이요.
아, 춥다! 아, 너무 가까워요. 뭘 보고 있는? 정글 보고 있어요?
어.
자, 저 이제 한번
내려가자. 이제 내려가자.
이제 갑시다.
내려갈까?
네.
아,
계단이 가파른데 조심조심.
관람할
얌얌이 뛰어!
우와!
어, 진짜 이쁘다. 얌얌이 한번 뒤돌아주세요. 얌얌이 한번 뒤돌아.
이,
올라가. 그치? 예. <laughs> 또, 또, 또. 자, 여기서 잠깐만 엄마 아빠를 기다려볼까요? 짜잔! 완전 이쁘죠?
와, 시서서, 머티, 칠팔, 칠라리.
얌얌이 같이 가. <laughs> 어, 저건 모아이 아니야? 모아이 협상? 물소리가 들리는 이곳은 폭포입니다. 와, 얌얌이 대박인데. 자, 감상 타임. 자, 자 이제 출발합시다. 출발! 얌얌이 얌얌이 기다려.
동물 동물길 동물길.
기다렸다가 같이 가요. 기다려. 여기 옆에 잠깐만 빠져있자.
와, 빨대가 왜 여기에 있지?
너 먹으라고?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왜 먹어요? 다음은 야생동물길. 동물들 나타나나?
자, 이제 출발합시다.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야생 지나.
엉금엉금 이어서 가자.
선생님 사랑해요.
뭐해?
얌얌이가 좀 이상하네. 가야.
얌얌. 잠깐만 기다렸다 갑시다. 옆에 빠져있어요.
네.
옆에 빠져있어요. 이제 갑시다. 출발!
정글
뛰어다니면 안 돼요, 여기.
정글 화장실. 아, 맞.
고무나무?
너무너무. 너무. 우와! 우리가 아까 전에 있었던데.
이게 그 폭포네.
우리가 아까 전에 있었던데.
음, 폭포예요. 저 밑에 가서 보면 예쁘다.
백화호수! 완전.
오, 씨.
어, 진짜 예쁘다.
길을 엄청들 빨았네.
<laughs> 정글, 잠깐만.
아,
천천히, 천천히, 앞에 볼.
천천히.
멍.
우리 검정색. 어?
우리 검정색.
어, 물이 검정.
맞아. 아가새가 나온다.
잠깐 기다립시다. 출발.
내가
자, 이제 정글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 네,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왠지 더 상쾌한 것 같은 느낌? 파파이야.
라고 지금 느낌.
어디, 어디, 어디.
나나나나나나나.
아, 이것도 가지고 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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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라고.
음,
자,
가자.
아.
네, 갑시다.
관람하러 가자.
관람마야.
이게 뿌리가 있어. 그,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약간 실제, 실제로 장미 온 것 같은.
고무나무!
대만 고무나무. 진짜 예쁘다.
노란 고구마.
네, 갑니다. 또 갑니다. 잠깐만, 엄마 아빠 기다려. 덕굴이란.
덕구리란 마리.
완전 커요. 완전 커요. 카메라에 다 안 담기네. 네, 저희 이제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물이 고였어.
물이 고여.
물이 고였어. 물이 고였어. 돌멩이 크고. 돌멩이 크고.
뭐 꽃잎이 떨어졌어요. 이제 다시 출발! 이 관람 방향이 어디일까요?
노란색이 제일 예뻐? 저기 뒤에 또 있어.
신기해!
몰라요, 잘
저쪽 가볼까? 뒤에 또 있어요. 저기 저기 또 가보자.
가보자.
뒤에 가보자.
친구 안 좋아? 아니요?
제가,
아니, 안 돼.
어.
아니, 아니야.
자, 이제 갑시다.
나 저리 가.
관람 방향.
정수. 깨달음과 명상을.
좀 보면서 가요. 다시 봐요.
피부.
피지. 손으로 건드는 거 아니야.
야구가 신기해.
하, 오, 가, 가, 갑시다.
스테나트.
벌집인가.
아, 이스.
천천히 가. 만지면 안 돼요.
안 맞았어요.
너 아까 전에도 엄청 만지고 다녔는데 뭐가 안 만졌다는 거지?
지금은 안 맞았어요.
네, 만지지 마세요. 네.
이거는 진짜.
자, 갑시다.
정글
아, 파인애플. 엄마, 파인애플이야.
어?
맛있겠다. 진짜 파인애플인데? 여기, 이것도 파인애플.
이건 파파야. 파파야.
파파야?
저기 위에
파파야 그거 슬러시.
파파야.
파파야? 오, 파파야.
맞아, 그 파파야. 열대과일.
저기 파인애플 조그맣게 자라네. 스타후르츠. 저 안에 스타후르츠.
스타후르츠가 뭐야? 저건가?
먹는 거야?
먹는 거군요. 얌얌.
이 정도면 바나나도 하나 있으면 맹고 있다, 맹고.
망고? 맹고 어딨죠?
커피나무도 있다.
맹고가 어딨어?
안 보여.
안, 안 열린 거지?
안 열린 거구나.
커피.
커피나무.
커피나마.
커피가 없네. 이건 무슨 꽃일까요?
예쁜 꽃.
네. 네, 그렇다 칩시다. 이 꽃의 이름은 펜타스 같은데?
펜타스.
어, 이 꽃의 이름은 펜타스. 아름다운 꽃은 가시가 있대요.
네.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말라 했어.
보세요.
자, 아무것도 만지지 마.
아니야.
아무것도 만지면 안 돼. 아무것도 만지면 안 됩니다. 식물들도 써 있어요. 석부작.
그래서 피어난 작은 나의 흑수다.
문곡 이성보 선생님의 작품이래.
왜? 이런 블랙이 아니야?
갑시다. 갑시다.
발라.
잠깐만 기다려. 여기 옆에서 기다렸다가요. 안스리움.
안쓰리요.
음, 음, 음. 자, 출발! 관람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왠지 아까 위에보다 좀 더 시원한 것 같아.
아,
거미백합이래.
거미 백합.
꽃은 안 열렸네요. 이게 꽃인가? 아닌 것 같네. 어, 완전 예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다시 걸어가 봅시다. 다난들도 구경입니다.
하나리, 하나리.
사다리. 여기 열매가 피었어요.
맛있어 보인다.
어제 그 갈 때 사람들이 아유 뭐 해당하지
갑시다. 문주란?
서양 문주란.
서양 문주란?
못 일어날 것 같아. 너무 늦게까지 먹었네. 뭐 이런 느낌이.
한라대한 로데오 기타로시.